여러분들이 자기 기분과 감정이라는 것에 우리는 살아오면서 너무 충실하게 살아왔어. 상대가 문제가 있는 것 같으면 내가 화를 내야 되고 그 화를 계속 갖고 가, 감정을 계속 갖고 가야 그걸 당연한 것으로 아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각자들의 감정이 굉장히 충실해지는 거야. 그래서 어떤 사람을 놓고 내가 좀 마음을 좀 풀고 좀 적당히 보고 싶어도 싫어. 그 사람 미운데 잘못됐는데 내가 왜 그걸 좋게 봐줘야 돼? 또 내가 그 사람 감정을 풀어야 돼? 나 풀기 싫어. 이런다는 거예요. 미워. 아, 꼴 보기 싫어. 하면서 결코 감정 풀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누가 이익이야? 자기의 이익이야? 사실은 굉장한 손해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나를 만만하게 보느냐는 나의 대응의 문제인 거야. 근데 내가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을 계속 갖고 가야 되느냐는 거야. 차분한 속에서 대응이 더 많은데 감정을 갖고 있으면 대응은 한두 가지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날 만만하게 보지 않게 내가 그러면 더 전략적으로 더 현명하게 들어가야지. 나는 그거는 못하면서 감정은 끌고 간다는 거야. 감정을 얼마든지 치워놓고도 감정을 치워놓으면 더 다양한 대응 방법이 나오는 건데, 오늘 우리 회원들 뭐가 뭔지 몰라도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 그것을 마음에 안 드는 걸 감정으로 갖고 있는 거예요. 감정으로 갖고 있으면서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그걸 왜 그러느냐? 그만큼 우리는 감정이라는 놈에게 아주 익숙해 있고 그거에 끌려다니는 거에 익숙해 있다는 거야. 근데 감정을 갖고 있으면 냉철한 판단이나 될까? 안 돼요. 감정을 갖고 있잖아요. 꼭 감정적 판단을 하게 돼요. 분석을 해도요. 한쪽으로 감정적으로 치우친 분석을 하게 돼요. 그리고 감정을 갖고 있으면 넓게 멀리를 못 봐요. 그리고 꼭 감정을 정당화하는 쪽으로 굉장한 논리가 만들어져요. 응? 감정을 정당화하는 쪽으로 굉장한 논리가 만들어져서 누가 이걸 건드리게 되면은 거기에 더 논리를 강화시키면서 더 감정을 일으키거든.
이런 걸 봐야 된단 말이야. 정말 우리는 감정이라는 놈을 정말 제대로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왜? 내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라도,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라도. 자, 웬만한 것들은 감정을 개입 안 하고서도 이렇게 바람직한 걸 찾아가고 온갖 것들을 냉철하게 놓고 논리를 전개할 수 있거든. 근데 감정이 들어가잖아요. 꼭 색안경을 써요. 그리고 자기 욕구나 감정에 반하는 것은 어떠한 논리가 나와도 부정적으로 바라봐요. 그리고 내 감정을 정당화하는 쪽으로는 굉장히 많은, 많은 논리를 만들어내요. 안 그럴까요? 이거 잘 봐야 돼. 우리가 항상 감정도 내가 아니라고 하잖아요. 내 속에서 일어난 어떤 의식의 자아의 주장일 수 있지. 그걸 나의 전체성의 나라고 볼 수 없는 거란 말이에요. 우린 이거를 제대로 세워야 돼. 스트레스를 덜 받으려면, 좀 더 현명하려면, 좀 더 행복하려면. 그러니까 거기도 회사 사장을 놓고 생각날 때마다 감정이 일어나잖아요. 그 사람 생각만 하면 감정이 있는 거야. 그때 자기한테 의문을 던져야 돼. 왜? 내 안에 그 사람을 미워하는 의식에 내가 있는 거예요. 떠올리기만 하면 불쾌한 거야. 이렇게 가야 되느냐는 거야. 그렇게 해서 과연 냉철한 판단이 일어날까? 그 사람 저러고 그렇고, 그래, 이렇게 문제 많은 사람이야. 그 사람 그런 사람이야. 하고 담담해야 하거든. 근데 그 사람하고 맨날 보면서 맨날 보면서 그러면 나 속에다가 뭐야? 스트레스를 이렇게 깔고 가는 거야. 그렇죠? 이것이 딱 떨어질 줄 알아야 돼. 근데 그 사람이 또 그런 행동을 했을 때는, 역시 예상했던 행동이 나오는구나. 그럼 난 내가 찾을 수 있는 현명한 수를 찾아서 가면 되는 거지, 감정을 일으킬 필요가 없는 거라는 얘기지. 문제는 내가 감정을 일으키잖아요. 상대도 반드시 그걸 안 되는 거야. 상대도 반드시 그걸 알아. 그래서 어떻게 돼? 내가 이 사람을 불쾌하게 여기면 그 사람은 날 보는 순간에 나한테 불쾌하게 한다니까. 불쾌함을 느낀다니까. 그럼 그 사람은 더 감정적으로 나가는 거야. 근데 그 사람이 웃사람이다. 그럼 더 감정적으로 나갈 수 있는 거야. 꽁한 사람이다. 꽁 하고 있는다니까. 근데 나는 좀 섬세해. 그런 거 섬세하게 느낄 수 있는 뭐가 있다고 하지만 그게 아닌 일반인들도 그건 다 느낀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상대한테 감정을 갖고 있으면 상대도 나한테 좋게 안 돼, 결코.
근데 상대한테 내가 좋게 대해주면 상대도 나한테는 불쾌한 감정, 내가 좋은 마음으로 대해주면 상대도 불쾌한 마음이 내가 불쾌한 마음으로 치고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덜 나는 거야. 그거보다 조금 더 좋게 해주면 상대도 나한테 좋게 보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말과 표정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우리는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기운에 이게 굉장히 많거든. 그게 복에 다 전해져. 알게 모르게. 왜 어느 데 가면 왜 이상하게 들어가면 싸늘한 것도 있잖아요. 살벌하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남이 나를 어떻게 대하고 보느냐 전에 내가 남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보느냐가 먼저예요. 그게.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감정이 나를 도와주지도 않으며 이 감정이 상대와의 관계를 계속 악화시키게 만든다는 거예요. 왜? 난 상대 보면 기분 나쁘지. 근데 상대도 내가 기분 나빠하면 상대도 나를 보는 순간에 그걸 느끼거든. 그럼 같이 기분 나빠지거든. 그렇지 않아도 관계가 안 좋은 데다가 안 좋은 게 쌓여가는 거야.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분이나 감정이라는 놈을 믿을 게 아닌 거야. 그걸 믿고 그걸 나로 알고 다니면은 정말 삶이 힘들어진다는 거야. 어리석어지고. 이걸 봐야 돼. 그런데 우리는 참 감정에 충실해요. 아주 이 감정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겨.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감정을 내가 이렇게 치우면은 그 사람을 꼭 뭐 용서해 준 것처럼, 용서하기 싫은데 용서해 준 것처럼 착각을 하기도 하고, 예? 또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그냥 내가 다 또 인정하고 받아줘야 하는 것처럼 착각을 한다고. 아니야. 내가 감정을 정리하고 내게 일어나는 감정이 놀아나지 않고 오히려 그거 다스리고 깨어가고, 그러면서 그 사람과는 더 관계가 악화되지 않도록, 그러면서도 더 현명하고 전략적인 이런 방법을 취해갈 수 있는 어떤 조건을 만드는 것일 뿐이거든. 여러분이 또 때 저한테 딱 감정 갖고 들어와 봐요. 누구한테 만나도 딱 감정 갖고 만나봐요. 거기서 말이 따뜻하게 나와요? 차게 나와요. 본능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그 괜히 억지장 놓고 싶어.
그럼. 상대가 나한테 감정 갖고 오면은 나도 좋게 못 대하잖아요. 근데 얼굴로 웃고 있어도 그래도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도. 내가 느끼실 때는 거 상대도 느낀다는 거거든. 그렇죠?
그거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먼저 풀어야지. 내가 먼저 풀어야 하는 거야. 나를 위해서요. 내가 먼저 풀어. 내 감정을 푼다고 그 사람을 용서하고 뭐하고 다 이러는 거 아니에요. 나를 키우는 거 이 정도야 흔들려야 되나 하고. 그리고 내가 내 감정이라는 놈에게 휘둘리지 않는 거야. 그렇죠? 그걸 잘 봐야 되는 거야.